안녕하십니까. 저는 30년 넘게 노년층의 건강하고 행복한 성생활을 상담해 온 의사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제게 찾아와 조용히 묻곤 합니다. 원장님, 솔직히 제가 아내를 제대로 만족시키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구강성교에 대한 질문이 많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지만 차마 묻지 못했던 주제, 어떻게 핥아야 제대로 하는 걸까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사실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아주 중요한 몇 가지를 놓치고 있습니다. 이 짧은 이야기를 통해 수십 년 함께한 아내에게 최고의 기쁨을 선사하고 두 분의 관계를 더욱 뜨겁게 만들 수 있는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사랑과 교감의 문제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는 바로 목표 지향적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등산을 할 때 정상만 보고 곧장 올라가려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여성의 몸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여성의 즐거움은 정상에 도달하는 결과가 아니라 그곳에 이르는 모든 과정 속에 존재합니다. 급하게 가장 민감한 부위로 직행하는 것은 이제 막 피어나려는 섬세한 꽃봉오리를 손으로 거칠게 잡아당기는 것과 같습니다. 놀라게 하고 움츠러들게 만들 뿐입니다. 우리는 그 꽃이 스스로 활짝 피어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가지 단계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준비 운동, 탐험, 그리고 집중입니다. 첫째로 준비 운동입니다. 마라톤을 뛰기 전에 스트레칭을 하듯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주변을 부드럽게 애무하며 긴장을 풀어주는 단계입니다. 허벅지 안쪽, 아랫배처럼 의외로 민감한 부분부터 시작해보세요. 혀끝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거나 넓은 혀면적으로 따뜻하게 감싸 안아주세요. 이것은 나는 너를 존중하고 너의 모든 것을 사랑해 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전이 과정은 여성의 흥분도를 60% 이상 끌어올려 오르가슴에 도달할 확률을 크게 높여줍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이 단계에서는 아내의 숨소리와 작은 신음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탐험의 시간입니다. 이제 아내의 몸이 충분히 준비되었다면 화가가 다양한 붓을 사용하듯 혀를 다채롭게 사용해 보세요. 혀끝에 날카로운 자극, 혀 중앙의 부드러운 압력, 혀 전체를 이용한 넓고 깊은 움직임을 번갈아가며 시도해 보세요. 속도와 압력에 변화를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똑같은 방식으로만 자극하면 감각이 무뎌지기 마련입니다. 마치 좋아하는 노래도 계속 반복해서 들으면 질리는 것과 같죠. 아내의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관찰하세요. 허리를 살짝 비트는가, 숨소리가 가빠지는가. 그 반응이 바로 정답지입니다. 여성의 70% 이상이 단조로운 자극보다는 다양하고 예측 불가능한 자극을 통해 더 큰 쾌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집중입니다. 탐험을 통해 아내가 가장 좋아하는 그곳을 찾았다면 이제 그곳에 집중할 차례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실수가 나옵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그저 한 지점만 계속해서 강하게 자극합니다. 이것은 오히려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드릴로 구멍을 뚫는 것이 아닙니다. 부드럽게 원을 그리거나 알파벳을 쓰듯 움직이거나 살짝 빨아들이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집중하세요. 클라이맥스가 가까워질수록 아내의 몸은 더 많은 신호를 보낼 겁니다. 그 리듬에 맞춰 속도와 강도를 조절해 주세요. 당신은 지휘자이고 아내의 몸은 아름다운 악기입니다. 함께 최고의 연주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입니다. 수십 년을 함께한 부부일수록 성생활은 더욱 중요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쾌락을 넘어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고 깊은 유대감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준비운동, 탐험, 집중 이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이것은 단순히 여성을 만족시키는 기술이 아니라 상대를 깊이 이해하고 사랑으로 소통하는 방법입니다. 오늘 밤 용기를 내어 아내에게 새로운 방식으로 다가가 보세요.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었던 당신의 진심과 사랑이 그 섬세한 움직임을 통해 고스란히 전달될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진정한 사랑은 나이가 들어도 결코 식지 않으며 오히려 더 깊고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